세상엔 우리가 아직 모르는 정말 신기한 현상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이야기 같이 한번 들여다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하늘에서 붉은 비가 쏟아졌던 블러드 레인입니다. 이천일 년 칠월 인도 남서부의 케랄라 지역. 갑자기 하늘이 붉게 물들더니 그야말로 피처럼 붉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주민들이 이 붉은 빗줄기를 목격했고 두려움에 떨었죠. 현지 언론은 하늘에서 피가 내렸다고 보도했고 일부 주민들은 종말의 징조라고 믿었습니다. 분석 결과 이 붉은 빗방울 속엔 미세한 붉은 입자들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정체는 대기 중에 떠다니던 조류와 먼지 입자, 그리고 일부 미생물. 이들이 강수와 함께 떨어지면서 붉은색을 띤 피처럼 보인 것이죠. 이와 비슷한 현상은 과거 유럽 남부와 중동, 아프리카에서도 관측된 바 있어요. 하지만 당시 일부 연구자들은 좀 더 극적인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이 붉은 입자 속엔 외계 기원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주장이었죠. 현미경 사진에서 관찰된 세포 구조가 기존 지구 생물과 달라 보였다는 이유였습니다. 결국 이 주장은 과학계에선 근거 부족으로 기각됐지만 대중의 관심은 한동안 계속됐습니다. 사실 블러드 레인은 역사적으로도 기록이 많습니다. 중세 스페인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에서도 비슷한 붉은 비가 내렸다는 문서가 남아있죠. 고대 사람들은 신의 분노나 전쟁의 징조로 여겼습니다. 오늘날에는 대기오염, 기후변화, 사막화 등의 영향으로 이런 현상이 더 자주 나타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붉은 비가 내리는 풍경, 상상만 해도 섬뜩하면서도 매혹적이죠. 이처럼 자연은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블러드 레인처럼 실제지만 믿기 어려운 현상을 본 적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놀라운 자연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